이게 아마 이제 좀 더 이게 상징이 있는, 웨스코의 상징이라는 이유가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심지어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졌는데 보스가 제일 비싸잖아, 그지?
네.
어, 보스가 제일 비싸고, 요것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호인에, 이거 안에 보면 이제 호인 유에스에이라고 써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이제 그 접히면서 이제 되게 이뻐지는, 뭐 보스야 너무 이제 유명한 부츠여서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제 그래도 자료가 꽤 많이 보실 수 있고, 뭐 흔히 레딧이라는 데나 이제 뭐 페도라 라운지 같은 데서도 외국인들이 에이디 해놓은 것도 많이 보실 수 있는 부츠 타입입니다.
맞아요. 일본 일본도 많이 신는 것 같고 일본은 일본 많이 신는 것 같고.
음, 일본이 진짜 많이 신고, 저는 사실 뭐 이 솔보다 이런 슈퍼그립 솔보다 사공일사 솔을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이런 이제 그 또 horsehide는 근데 또 이 매력이 있어서, 그지?
이, 이 느낌이 있죠 사실.
그치.
근데
이게 힐, 힐에 있는 부분에 이제 매력이 있어서.
조금 더 강, 강한 느낌?
음.
진짜?
요 이제 horsehide 사용했는데, horsehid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연 생물의 가죽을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찍힘이나 긁힘.